뢴트 배지입니다. What? <laughs> 왜 찡그리고 있는 거야? 이걸 넣어놓고 다녀? 사람들 보면은 손가락질하면은 이거 배지로 한번 찍어. 어, 핀셋 뽑아가지고 민중 찍어. 알겠지? 지지마. <laughs> 알겠어? 지지마. 너 자신을 과시해. 얕보이지 마. 알겠어? 와, 진짜 씨. 너무 강하게 잘하시, <laughs> 너무 강하신 거 아니에요? 배지가 왜 이렇게 많아? 징그럽게. 너무 강하잖아요. <laughs> 이건 갖고 싶다. 표창 쓰면 되겠다. 여기 좀 날카롭게 갈가가지고 이제 누가 위협해. 야, 이게 배지 들고 다니는 저 거렁뱅이 자식은 어떤 놈이야? <laughs> 이거 이거 버튜버를 좋아하는 그저 뢴트게늄 피폭단인가요? 우습군요. 안, 안경척 하면은 네가 어이, 방금 그 말 취소해라. 아? 칸스르 때? 이야데스케도 하. 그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. 하하! 그래봤자 일개 피폭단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렌트님께서 나한테 말하셨지. 지역구 이키로 강하게 자라라. 넌 이게 그냥 배지라고 생각을 했지. 촥! 지금도 이게 배지로 보이나? 에, 코코코코코코 고래와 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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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창구! 소다. 쿠라에! 야! 히히! 고, 고멘나사이! 고멘나사이! 이러시대 구다사이! 고멘나사이! 고멘나사이! 난 기회를 줬고 넌 그 기회를 저버린 것뿐이야. 어, 어, 그, 레, 피폭단, 지, 지에스 긴장! 하, 야래 야래 다시 한번 살생을 해버리고 말았군. 어이 어이, 또다시 사고를 쳐버린 거냐? 다시 이 현장에 복귀하려고? 하, 난 아직 이 피를 지울 수 없는 걸까? 이제 그만두고 싶은데. 빨리 처리나 해줘. 바쁘니까. 알았다고! 이거는 전문가한테 맡기라고! 어이 어이! 뚝! <laughs> 이렇게 된다 이거지. 강하게 자라라. 알겠냐? 강하게 커야 된다. 무시, 날 무시하게 두지 마. 알겠어? 뒤에서 손가락 자라는 놈들의 손가락 꺾어버려.